어쨌든 리세는 무사히 구출할 수 있었다. 우선 리세가 회복하길 기다리자. 수수께끼는 깊어져만 간다. 사건의 새로운 단서를 얻을 수 있을까? 음. 스트립바 폐점했습니다, 트로피. 아이고.
帰ってきた。
ああ、ほら堂島さん、前危ないですよ。
뭐지?
にっ
오우. 취했네요.
だ、誰だこんなとこに段作ったやつは。
大工ですよ。てか家に突っ込んでないで、ほら。
목공이에요. 오늘 왜 이렇게 마셨대 또?
おー、帰ったぞ。ななかただいま、ただいまな。
다다이마.
お、おかえり。
<laughs> 어.
ああ、ナナコちゃん、悪いんだけど布団敷いてきてくれるかな。はあ、やれやれ。いくらなんでも飲みすぎだよ。 <laughs>
これが、飲まないでやってられるかってんだ。
설마 그 실종된 것 때문에?
ちゃくあのガキ偉そうに。
응?
こっちはな、うちはおめえらがランドセルだった自分からこの商売やってんだ。
<laughs> 내 얘기하는 것 같은데.
実は県警から 特別捜査協力員ってのが送り込まれてきたんだよ。
어, 아니네. 특별조사 협력원이라는 사람들이 왔어.
いや、ほら、しがつからの連続殺人にあんまり進展がないからさ。
라고.
<laughs> で、その協力員ってのが名の知れた私立探偵事務所のエースらしいんだけどさ。会ってびっくり。君くらいの子供なんだよ。頭はやたら切れるって話だけど。
ただのガキだろあんなの。役に立つわけねえよ。
<laughs> 코난인가?
やれ推理推理推理。けエースだかなんだか知らんが、ガキの遊びに付き合わされる身にもなりやがれってんだ。
정말 코난인가? 여튼 어, 얘는 형사고 탐정이 왔, 탐정이 왔나봐요.
バカ にしやがって。
탐정이. 그. <laughs>
その彼、難事件を解く力になれれば報酬はいらないなんて言っちゃっててさ。
음, 사건을 푸는데 도움이 안 되면 보수는 필요 없다.
お かげで上がすっかり気に入っちゃって、僕らも断れなくて。
어.
あのち
알았지?
ああ、すいません。また自分なんか言っちゃいました。
ったく楽しそうにペラペラ喋りやがって。元はといやおめえがあの覗き男を早合点で引っ張ってきたからだろうが。
아, 그것도 있었죠.
あ、あ、あいや、あ
それと、お前
너! 네.
お前も悪いんだぞ。何かと現場チョロチョロしやがって。
제대로 취해가지고 그냥 주정뱅이네요, 아저씨. 꾸지람을 들어봤다. 꾸지람이냐, 이게?
お布団敷いた。
음.
ほら、堂島さん、立ってください。ナナコちゃん、布団敷いてくれましたよ。
<laughs>
お酒臭いね。
웃기네. 그러네. 자, 그래서 레벨 삼십삼에 대략 클리어를 한 것 같고 정리를 한 것 같고. 왜 세이브가 다 레벨 삼십삼밖에 없냐? <laughs> 응? 다음 비 오는 날. 에이, 리세 회복을 기다리는 상황입니다. 어때? 벌써 이렇게 끝이구나. 아, 야, 그 애 내 얼굴 기억이라 되졌을까? <laughs> 얼굴 기억하게 만들기가 목표야 이러는데. 쿠지카와 리세라 다들 너무 꿈이 큰 거 아니야? 아이돌이 올 리가 없잖아. <laughs> 저기요, 온지 한참 됐는데. 음, 자판기. 응? 방금 뒤에, 뒤에 얘기 뭐였지? 일기예보 봤어? 한동안 비가 계속 온대. 어, 뭐 계속 오면 우산을 깜빡하고 안, 자, 안 가져올 염려가 없으니 잘 됐어. 그래? 이 비가 계속 계속 되는 거야? 그럼 이 비 끝나기 전까지 해결 못했으면 끝나는 거였나 보네요, 이거. 의외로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나 되게 빨리 했다고 생각했는데. 아닌가? 앞부분에 좀 딴짓 하긴 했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가? 일기예보, 어, 비, 구름, 맑음, 구름, 비, 비, 비. 글쎄, 내일하고 모레는 비 안 오는 거 아니야? 응? 자, 오늘은 뭐 해볼까요? 그래서 다른 뭐 일상적인 거에서는 뭐 하고 있었지? 이거 뭐 여기 들어가봤자 또 텃밭 얘기밖에 안 하겠지 뭐. 어, 아니네. 할아버지 갑자기, 응? 뜬금없이 할아버지? 가볼까요?
할아버지 없잖아. 비 온 날에 할아버지 없지 않나? 없는데. 정말 뜬금없네. 할아버지가 뭐하고 그랬죠? 아, 강의 주인 낚으라고 했지? 산천, 그거 지금 할 수 있나? 한번 해볼까? 그, 저, 그거일 거거든요? 어디 갔냐? 저 대수어란 저거일 것 같은데, 어, 미끼는 많다. 해볼까? 미끼 다섯 개나 있으니까 아마 좀 걱정되는 거는 내가 지금 낚시 스킬이 하나도 없다는 건데, 말랑이 한번 낚아봅시다. 에... 강낚시의 미끼로 하면 중에서 대수어 낚어 낚어 나 어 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 낙낙낙낙낙낙낙 낙 그거 땡겨! 뭐냐? 대수어냐? 아닌데. <laughs> 계속 합시다. 대수어 낚을 때까지 한다. 그래봤자 두 번밖에 안 되지만. 번개친 날만 된다 그러면 뭐 그런 거 아니겠지? 어, 어, 왜, 왜, 왜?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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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와, 힘 센 거 봐. 어어어? 위험한데? 어? 야, 얘 왜 이래? <laughs> 어? 진짜 끊어지겠다.
와, 잡았다. 이거 대수어다 이거. 대수어. 헉, 뭐야 이거? 진짜. 오. <laughs> 야, 이 팔딱거리는 거 봐 이거. <laughs> 오케이. 일단 대수원 낚았고요. 한 번만 더 해보자. 근데 뭐냐 저거 흉하게 생겼다. 강의 주인이면 보통 메기 같은 거 아니야? 가져갔더니 아니라고 하는 거 아니겠지? 어차피 미니게임은 가운데 그 찌가 갔을 때만 동그라미를 꾹 누르고 있어야 돼요. 다른 때 누르면은 어, 뭐야 되게 쉬운데? 송어라 이거. 어, 아니네? 넌 뭐냐? 아니 아까 거는 참 더럽게 힘들었는데 얘는, 얘는 왜 이렇게 안일하게 잡혀? 뭐야? 아까 전에 그 고생은 뭐야?
おかえり。
아까 개고생해서 잡았더니 오늘은 병원 청소 알바가 있는 날이다. 아, 그 간호사 누나?
どうした？
에... 나나코와 지내야 됩니까?
おや。
아니야, 나나코 너는 우리 그 밭일하면 되지 않을까 싶다. 일단 밭일은 이딴 것만 알아두고. 냉장고 안에 푸딩이 들어있다. 나나코라고 쓰여있다. <laughs> 안 먹는 게 좋지 않을까? 안 먹는 게 좋지 않을까? 나나코 거라는데. 나, 나나코. 나나코! 아, 아주 맛있었다. <laughs> 남의 거가 보통 맛있는 법이죠. 네. 용기가 더 높았다. <laughs> 뭔 용기? 아, 끝이야? 나나코한테 그 미안한 그 마음이라든가 그런 건 없는겨? 아, 오케이, 알았고. 아, 이 다음 마, 기말고사예요. 생각해보니까. 공부해야 돼. 깜빡하고 있었네? 공부해야지. 공부합시다. 다음 주 기말고사예요. 문자가 도착했다. 요스케의 문자다. 전화 안 하고 왜 문자? 실은 전부 다 보고 싶은 영화가 개봉했어. 더미네이터 투란 영화야. 턴 줄 알았네. 혼자서 오키나와에 가는 건 그런데 혹시 보러 갈 일이 있으면 나랑 같이 가자. 요스케가 좋아하는 영화가 개봉했다. 어쩌라고. 어, 영화가 갈 일이 있어도 가고 싶지 않다. 뚝. 리세는 언제쯤 괜찮아지나요? 이 티비 안 나오겠지? 음. 공부하자.
그냥으로 하나 오르고, 어, 책 읽었으니까 하나 오르고, 비 오니까 또, 또 올라야지. 어? 뭐야, 없어? 아, 비 오는 날 오르는 건 없구나. 그냥 도서실 한정인가 보다, 그거는. 이 방과 후에 도서실 가면은, 음, 비 오는 거 많이 오를 거예요. 아, 그리고 나, 맞아. 퀘도 깨놓은 거 있는데? 걔네가 지금 있나 모르겠네. 실습실 이 층에. 넌 뭐더라? 어? 뭐 부탁할 게 있어? 흰광이라는 거 구할 수 없을까? 라고. 은덩어리 말이야. 오, 가져오지. 이미 갖고 있는 거 아니야? 알고 보니까. 있네. <laughs> 희귀한 거라더니. 네, 라디오. 고향 겔마니움 라디오를 두 개 받았다고요, 이거. 어, 이 광수 너무 질이 좋다. 또 뭐가 필요하면 너한테 부탁했는데, 너 그냥 광부냐? 광부냐? 뭐야, 이거? 이런 거 어디서 얻었어, 나? 에... 에... 고향 겔마니움 라디오. 아군 전체 공격력이 상승한다. 음, 음, 은, 은 얼마짜리였을까요? 저거 <laughs> 괜히 줬나? 약간 후회되기 시작하는데. 여튼 저것도 있고, 그리고 얘가 무슨 책상 뭐 넓 반사판 맞아. 음, 이걸로 스나퍼 소울을 두 개 받았다. 그리고 그 투탕카멘 미이라 선생이 뭔가, 미이라가 아니지, 그 이집트 선생이, 이집트 지제이 선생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선생한테 철봉. 응. 다우징 막대로 활용할 수 있겠어. 맥박 뛰는 돌을 두 개 받았다고요? 이거 무서워. 퀘스트 또 있는 거 아니야? 이따 갔다 오면 또 생기는 거 아니에요? 아직은 안 생기네요. 다음날 한번 와봐야겠다. 대략 그렇고, 이러면은 어지간한 퀘스트는 다 깼을 거예요. 비 오니까 지금 또 할아버지 없겠지? 도서실 가자. 아마 세 개 올라갈 거야, 도서실에서.
음, 지식 올라가고, 비 오는 날 올라가고, 책 읽어서 올라가고.
続いて気象情報です。今日は終日あいにくの雨となりました。
음.
この影響で稲橋方面では今夜半から明日にかけ濃い霧が予想されています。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라네요. 그러면은 어 오늘 밤은 안개가 낄 것 같다. 거의 끄트머리에 구했다는 거네. 너무 여유 부렸었나 보네. 음. 또 푸딩 없나? 오늘은 방에 돌아가서 심야 텔레비전을 봐야 한다. 그런 날인가 보네요. 음. 영시다. 슉. 안개가 끼어있다. 음, 텔레비전에는 아무도 비치지 않는다. 음. 언제나처럼. 띠리리리리리. <laughs> 밖에는 안개가 자욱하다. 띠리리리리리. 아, 그냥 이렇게 끝이네요. 어? 애니메이션? 매미? 발? 털? 어? 뭐야? 누가 죽었네? 윙. 어, 사이렌 소리가 먼 곳에서부터 들려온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그거보다 네 방 밖에 뭐 밭이었냐? 전화가 걸려왔다. 요스케겠지 뭐. 아니네. 치에로부터다.
た、大変！
어, 큰일이야.
商店街の外れで死体が見つかったって。
오우.
な、なんで？だって私たち。
띠리리리리리.
とにかくジュネスで待ってるから急いできて。
띠리리리리리. 허. 전화는 끊어졌다. 리세는 구했을 텐데. 어, 아무튼 준이씨 서둘러 가자. 근데 최근에 정보들에 의하면 딱히 살인사건하고 관계없는 것처럼 얘기도 나왔었거든요.
あ、こっち。
티비에 나왔으니까 티비 속에 빨려 들어간 거고.
今花村が現場見に行ってる。多分もうそろそろ。
하나무라가 보러 갔어?
뛰어오네요.
やっぱ殺人だ。死体、アパートの屋上の手すりに逆さにぶら下がってたって。
음. 어이쿠야.
そんな、そんなことって。
それよか大変なんだよ。
어, 그것보다 큰일이야.
殺されたのモロキンだ。
죽은 게. 어? 선생이에요?
も、モロキ
어, 깜짝이야. 완전 얘네 주변 사람이네. 어.
モロキンってあのモロキンか。先輩らの担任の。
음, 담임이었네요, 무려.
ン？な、なんで？
어.
何それ。
知らねえよ。けど見たやつがいたんだ。間違いねえよ。
음.
んだよこれ。狙われんのはテレビ出たやつじゃねえのかよ。夜中の番組も普通のニュースもモロキン出てるとこなんて見たことねえぞ。
く そ、どうし てこんなことに。
완전 관계없는 애가 그냥 덤으로 죽었네.
いろいろ分かったような気してたけど、結局全部ただの偶然だったのかな。真夜中テレビも本当は関係ないのかな。
음, 실은 관계없는 거 아니야?
ちくしょう、ここまで来て振り出しかよ。やっぱり警察も捕まえらんない犯人を俺らでなんて無理だったのか。
음. 에, 포기하기는 일러. 앞으로 나갈 수밖에 없다. 경찰에 맡기자 그냥. <laughs> 어, 아직 포기하기는 일러.
たれめえだぜ。
음.
そもそも警察には無理だろうって始めたんじゃねえっすか。
뭐 살인사건과 무관하게 지금 조사하는 건데 얘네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하면 되지 않을까?
俺 らが腰砕け になっ たら犯人は野放しになっちまう。
음.
泣き言言ってる場合じゃねえ。俺らなりのやり方で前進むしかねえんだ。
カンジ君。
<laughs> 幹事のくせに生意気だ。
<laughs> 칸지주의 건방지긴 이러는데
な、なんすかそれ。
어디 요스케 주제에
たく、分かってるよ。
하나무라로 떠나버려 그냥.
俺らの相手は殺人犯なんだ。それでもみんなで体張ってやってきた。今さら引き下がれねえさ。
음.
それにあいつとも約束したまんまだしな。
그 녀석 곰탱이?
そっか、クマくんなら何か知ってるかも。
下向いててもしょうがない。とにかく行ってみようぜ。
곰탱이 너덜너덜한 거 아니었어? 갔더니 다시 이제 빵빵해졌나? 그럼 빵빵해지기 전에 한번 봤으면 좋았을 텐데요. 뭐하고 있나?
あれ、 店員さんがいる。
왠지, 왠지 지금 들어가면은 빵빵해져 있을 것 같아. 어, 점원이 있어.
珍しいな。
이러면. 응?
お疲れっす。なんかあったんすか？
あ、陽介くん。
음.
ちょうどよかった。店長から何か聞いてない？
점장이?
いやー、さっきから売り場に妙な着ぐるみがいるんだけどさ。今日何かのキャンペーンだっけ？
음?
着ぐるみ？
인형이요? 설마. <laughs>
熊田さんとかいうらしいんだけど。
어허.
まあいっか、客もいないし。そろそろ持ち場戻んないとな。
튀어나온 거 아니야? 그거?
熊田？
어.
うわ、いる。
おお、なかなかツボに来るクマね。
무려 마사지 받고 있네요. 야.
お、お前、なんでここに？
やっと来たクマな。待ってたクマ。
<laughs>
クマさん、出ちゃっていいの？
어, 너 나와도 괜찮은 거야?
つか、出れるんかよ。
そりゃ出口あるから出れるクマよ。
어, 출구 있으니까 난 나올 수 있었어, 야.
今までは出るって発想がなかっただけクマ。
어.
でもみんなと一緒にいたらこっち側に興味がむくり出たクマよ。初体験していいものか迷ったけど、考えるより先に体が動いてしまったクマ。
그러더니 얘가 나와버리면 이제 안에 단서는 어떻게 찾아?
でも考えてみたら行くとこないし、戻るのももったいないし、ここで待ってたクマ。
너 뭐야? <laughs> 계획도 없이 그냥.
あ、さっきお名前聞かれたから、クマだって言っといたクマよ。
어, 곰 웅자 써가지고 웅이라고 했대요.
クマだね。
어, 웅이라.
そうだ、聞きたいことあるの。
음.
クマさん、いつからここに？向こう側に誰か来なかった？
こっちの霧晴れるまで中にいたけど、誰も来なかったよ。
안개가 갤 때까지 있었는데 아무도 안 왔어. 라고.
本当か？本当に誰の気配もなかったか？
見なかったちゅうとるでしょ。相変わらずクマだけでした。
<laughs> 롱스톤을 다룰 것 같아.
鼻が詰まってたとかじゃないんだな。
しつこいクマね。
<clears throat>
マジに一人よ。だから来たって言ったでしょうが。まあ信じてくれないならいいですけど、僕前から探知能力落ち目ですしね。
에, 믿는다. 믿을 수 없다. <laughs>
先生は優しさでできてるクマな。
그래. 그러려니 하자.
確かに昨日の真夜中テレビには何も映んなかったしな。っていうか、よく考えたらさ、クマくんが何も感じてないわけでしょ？それってモロキンあっち側に入らなかったってこと？
평범하게 살인인 것 같은데요, 이거.
どうなってんだ。
음.
ねえねえ、クマどっか行きたいクマ。
뭐 임마.
ああ、今それどころじゃ。てか帰る気なしかよ。はあ、どっかって、例えばどこいらだ。
어딜 가고 싶은 건데, 건데?
これをリセちゃんに渡すクマよ。クマからの for you って。
아, from 곰 for you.
공으로부터 안경을 받았다. 어.
これからはきっとリセちゃんがクマたちをバックアップしてくれるクマ。
너는 뭐 할 건데?
でもってクマはこれからみんなと一緒に全開バリバリで戦うクマ。
뭐야 이거? 리세가 파티에 들어오는 게 아니었어? 네가 들어오는 거야? <laughs>
クマを今までのようなただのプリチーグマとは思わないでいただこう。
별로 널 넣고 싶은 생각 없는데 이쪽에서.
戦ってよし、守ってよし、笑顔もよしのクマスペックツー参上クマ。今ここに新たなクマ伝説が幕を開けるのだ。
바로 닫아버릴 거야.
伝説。おお。
오. <laughs> 에, 곰이 전투 멤버로 들어왔다. 이 사건의 진상 해명을 위해 든든한 전력이 되어줄 것 같다. 그러세요? 어, 깜짝이야. 아니, 리세! 저기요! 리... 어? <laughs> 음.
やばい、人目引いてる。クマお前、のびのび騒ぎすぎなんだよ。と、とにかく移動だ。
저거 나중에 실수로 지퍼 열리기라도 하면 난리 날 텐데.
もう一回しつこく確かめるけどさ、
<laughs> 의자에 앉지를 못해.
あっちの世界の霧が晴れた時まで中にはお前だけだったんだな。
そう言ってるクマ。
真夜中テレビにも映ってなかった。
どういうことっすか？
응.
わかんねえ。けどどうやらモロキンはそもそもテレビに入れられてない。それだけは確かみたいだ。
ならこっちで殺されたってこと？なんで犯人モロキンだけテレビに入れなかったんだろう。
에, 너를 실패했다. 널 생각이 없었다. 모르겠다. 실패했을까?
失敗か。確かにこれだけ次々やってりゃない話じゃないけどな。
근데 애당초 동기조차, 동기랄까 앞에 그 전제조차 없긴 한데 왜 티비에 안 나왔는데 넣으려고 했어?
ひょっと してもうテレビに入れても殺せないって思ったとか。
어, 이제 안 되니까?
だって私たち続けてさんにんも助けたわけでしょ。
あー、なるほど。ありそうそれ。
んで今度こそしくじらねえようにいよいよ外でやりやがったってことか。クソ。もしそうならもう犯人を抑えねえと防ぎようねえぞ。
手がかりいるよね。
음.
リセちゃん、そろそろ話聞けないかな。
스탠드 같이 현실 세계에서 못 부를라나?
そうだな。それに期待するしかねえや。
はあ、それにしてもあっつくま。
그러시겠죠. 칠월인데요.
とろ。
뺄래라고 뭘 빼.
通るってまさか頭か？
<laughs>
やめろよ、子供見てんだろ。ったく、中身空っぽで動いてるとかトラウマ残るっての、気使えよ。
でも元通りになってよかった。毛もふさふさね。
さ、触っていいか？
ダメクマ。っ
어딜 만지려고.
ていうか、ふふー、クマもう空っぽじゃないクマよ。ちえちゃんとゆきちゃん逆難せねばって復活頑張って中身のあるクマになったクマ。
어? 내용물이 있는 곰이 됐어 라고.
はいはい、偉い、よくやった。
응?
もう逆難いつまで引っ張る気？
だいたい中空っぽなのに頭開けたって暑さ関係ねえだろ。
だから空っぽじゃないっての。
안에 뭐 사람 들어있나 설마?
あっち、もう限界クマ。
어.
もう暑い。
おお前。
어. 진짜 사람이긴 한데
いい風。
남자야. <laughs> 미남이야. 뭐야?
生き返るって感じ。
목소리는 여전히 맛이 가긴 했는데. 헐.